꿀벌 응애로부터 꿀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바로 벌집을 주기적으로 검사해 꿀벌 응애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서 나타나는지 미리 예측해서 철저하게 방제하는 것입니다. 꿀벌 응애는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 있는데 애벌레, 즉 꿀벌 유충에 붙어있는 것과 꿀벌 성충에 붙어있는 것을 확인하는 법으로 나뉩니다. 꿀벌 유충에 붙은 꿀벌 응애는 수벌방을 꺼내 끌개나 핀셋으로 긁어내는 수벌방 내부 검사 방법을 이용하는데요. 그 이유는 수벌이 일벌보다 번데기 기간이 길어 꿀벌 응애는 더 오래 붙어 살 수 있는 수벌방을 더 좋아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꿀벌 응애를 제거할 수 있죠. 수벌방을 이용한 꿀벌 응애 방제 방법은?
꿀벌응애를 유인하는 숯벌집을 만든 다음 제거하는 방법인데요. 먼저 벌집을 삼 등분해서 벌들이 숯벌집을 짓도록 유도합니다. 약 십 일 정도가 지나 벌집에 덮개가 생기면 숯벌집 전체를 잘라내어 제거합니다. 이 방법은 숯벌집이 많이 만들어지는 사월에서 유월에 활용하면 효과적인데요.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꿀벌 응애를 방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꿀벌 성충에 붙은 꿀벌 응애를 확인할 땐 주로 철망 바닥법과 가루 설탕법을 이용합니다. 철망 바닥법은 벌통 아래쪽에는 철망을, 그 밑에는 시트지를 설치해두고 벌이 몸단장을 하거나 외부로 이동할 때 시트지에 떨어진 꿀벌 응애의 숫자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을 이용하면 미끄러운 철망 사이로 떨어진 꿀벌 응애가 다시 꿀벌 몸에 붙지 못해 굶어 죽는 일이 생겨 약간의 방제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. 가루 설탕법은 오백 밀리리터의 플라스틱 통에 가루 설탕 이십 그램과 꿀벌 백 마리를 넣고 약 십오 초간 위아래로 양옆으로 살살 흔드는 방법인데요. 꿀벌을 다시 벌통으로 옮겨주고 남은 가루 설탕을 체에 걸러 꿀벌 몸통에서 떨어진 꿀벌 응애의 수를 확인하면 감염 여부와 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수벌방 내부 검사, 철망 바닥법, 가루 설탕법. 이 세 가지 꿀벌응애 예찰 관리 방법은 방제 시기를 잘 맞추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. 꿀벌 응애를 방제하기 좋은 시기는 꿀벌 번데기가 없는 봄벌 시작기인 일에서 이월, 응애 초기 밀도가 증가하는 시기인 삼에서 사월, 새 여왕벌을 만들어 새로운 벌무리를 짓는 분봉기인 오월에서 유월, 벌들이 겨울을 준비하며 산란을 마무리하는 월동 산란 종료기인 시월에서 십일월입니다.